이제 공자가 이제 일생 살면서 7일간을 굶은 일이 있어요. 공자가 어디 가다가 길이 막혀가지고 7일간을 아무것도 못 먹고 굶은 일이 있는데, 부처님은 석 달 동안을 어디에 가다가 제자들하고 흉년이 든, 3년 동안 흉년이 든 곳에 가가지고 잘 못 가서 아무것도 먹을 게 없는데 말을 갖다 기르는 말보리죽 써주는 그 사람이 부처님에게 그러면 양식이 없으니 말보리죽이라도 잡수실랍니까? 그래서 석 달 동안을 제자들하고 더불어서 말보리죽을 식량으로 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성인이라 할지라도 이런 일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이제 부처님 당시 때에 오신통을 했는 신통자지한 그런 제자들은 그 말보리죽이 먹기 싫어서 저 신통으로 부처님 몰래 간다고 신통해서 깜짝같이 가가지고는 저 먼데 가가지고 좋은 음식을 먹고 얻어먹고 고향을 또 시주를 받고 이렇게 온 사람들은 얼굴이 훤하게 좋고, 그 말보리죽을 먹고 앉아있는 사람들은 얼굴이 아주 볼품이 없이 바짝 말랐고, 그런데 부처님이 가만히 앉아서 이렇게 법문하다 보니까 얼굴이 달띠처럼 훤하게 아주 얼굴이 좋은 사람들이 있거든, 제자가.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아, 그놈을 가만히 몰래 신통을 부려가 돼가서 뭘 먹고 오고 좋은 음식을 <laughs> 먹고 오고 이러거든. 그 부처님이 뭐렇게 한 거예요. 니는 그래 신통이 있어 그렇지만은 신통 없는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하겠느냐. 이런 사람들을 생각할 줄 알아야 되지. 나라고 내 신통이 없어 나는 뭐 못 먹어서 내가 석 달 동안 이렇게 앉아있는 줄 아느냐. 나는 그런 거 다 모두 있지만 버리고 오직 이 배가 고파서 먹지 못하고 신통을 얻지 못한 중생을 위해서 나는 함께 할 뿐이다. 그냥 함께. 그 부처님 자비심이라. 그래 그것을 이제 잘못했다고 참회하고 그 제자들이 그랬다는 거라. 그와 같이 여기에는 이제 한 기다리노니 마침내 한 손가락의 맛이 있느니라. 이건 뭔 소리냐면 한 손가락이란 맛은 이제 제손공이라는 공이 공자 팽생으로 하여금 나아가 사냥을 하다가 이제 그 제손공이라는 사람하고 공자팽이라는 이제 산에 사냥하라고 한 거야. 갔는데 나아가 사냥하다가 자라를 한 마리 낚아서 자라를 하나 낚아서 국을 끓이더니 팽생이 그걸 보고 하는 소리라. 그와 함께 먹을 거를 알고 이르되, 아, 내가 전에도 먹을 그 복이 식지가 있어가지고 움직인 적은 좋은 맛을 얻어 먹더니 오늘도 또 내가 이렇게 저 양반이 자라를 낚아가지고 이렇게 끓여서 먹을 것 같은 게도로 내가 또 얻어먹게 되네 이 말이에요. 이제 또 동한다 하거늘 먹을 벌써 마음이 동한다 이라 마음이 난다 이거지. 그러니까 그분이 이제 송공이 제송공이 그럽니다. 제양공입니다. 송공이 아니 참 제양공이 그럽니다. 그 맛을 뭐 미워 그 사람 미워해가지고 그만 하는 소리가 미끌졌고 미워서 안 주고 다 마셔버렸어 혼자 그만 끓여가지고.
다 먹고 난 뒤에 가서 본 게 뭐 없잖아. 그러니까 그 다 먹고 없는 그릇을 혀로 핥았다 이거예요. 핥으니 혀로 핥은 그 맛이 참으로 있더라. 정말 많이 먹는 것보다도 그 속에 들어있는 걸 혀로 핥아, 한번 핥아 먹는 그것도 정말 진맛이 있더라. 그 말은 뭔 소리냐? 법에 대해서 도 닦는 사람이나 부처님의 법을 믿는 신도들님이나 우리 보살님이 다 법에 대한 그 갈증이 있어야 돼요. 진리에 대한 법문 한 글귀를 꼭 들어야 되겠다. 이게 아주 간절해야 됩니다. 이게 하늘 끝까지 치솟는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듣는 사람하고 별로 들을 생각 없는데 앉아 듣는 거하고는 하늘과 땅 사이로 10만 8천리로 거리가 멉니다. 별로 듣고 싶은 생각 없는데 그냥 형식으로 와서 듣는 사람은 아무리 들어도 깨우침이 없고 모든 걸 비우고 정말 내가 있는 재산 다 던지고 하늘 땅도 버리고 나의 몸도 던질 정도로 그 한 글귀를 듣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을 낸다 하면 그 사람은 그 한 글귀 아래서 깨닫는다는 거예요. 안 깨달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법에 대해서 간절히 구하고자 하는 사람이 어느 법회 회상에 내가 그 정말 훌륭한 분이 법문을 한다는데 내가 가서 들어봐야겠다. 이래서 차는 없고 걸어서 걸어서 가다 보니까 법문이 다 돼가고 마지막에 조금 마칠 때 게송 한문 하는 거, 게송 마지막에 마치는 게송 한문 하는데 당도해가지고 들었단 말이죠. 그거 듣고 할연히 심지가 열렸다. 그거 다 듣고 앉아있는 사람들은 심지가 안 열리는데 그거 죽으라 하고 막 급하게 걷고 걷고 걸어서 걸어서 그거를 구사일생으로 그거를 법문 한 글귀 들어보겠다고 간 그 사람은 마지막 그 마침에 게송하는데 거기에서 심지가 열렸다는 거예요. 이게 마지막 그 국이 없는 냄비에 비어 다 먹은 거, 그거 발라서 조금 지키려 있는 그걸 먹는 거, 핥아 먹는 그 맛이 정말 일미더라 하는 거랑 마찬가지로 정말 마지막 법문 다 돼갔지만은 끄트머리 조금 한 글귀 듣는 게 기가 막히게 거기서 심지가 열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이제 이 법문을 제가 이제 하지만은, 선요 법문을 하지만은 정말로 여러분이 여기에 그와 같은 마음으로 듣느냐 이게 문제라요. 그렇게만 듣는다 하면 이 선요 저까지 했지만은 벌써 다 외워서 굉장하지. 다 툭툭툭 터져지 뭐. 그런데 그렇지 않잖아요. 그냥 뭐 스님이 숫자를 채워달라 한 게 숫자 채우려고 그러는가 그런 건 아니에요. 억지로 와서 또 하려고 하는 그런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은 여기에 정말 자발적으로 법문 한 글귀 들어봐서 내 인생을 한번 바꿔보겠다는 그런 원력으로 다 여러분 오시기 때문에 그래도 점점 갈수록 더 많이 법문을 들으러 오시고 그러겠지요.
근데 이 법문 듣고 여러분이 정말 마음에 한번 턱 정리가 되는 그런 것이 이루어져야 됩니다.